이 말씀을 가지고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정말로 잠깐 살다가 지나갈 수밖에 없는 안개와 같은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고난당하는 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또한 병든 자를 구원하는 믿음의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잠깐 지나가는 안개와 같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고난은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럼 기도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첫 번째로 고난을 당할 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람이 생각하기에 그 마음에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는데 어떻게 기도가 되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고난 당할 때 기도가 됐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고난 당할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으면 무엇을 할 수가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야고보 사도는 여러분, 고난당한 자는 기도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여러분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여러분, 우리가 고난당할 때 기도하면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덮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하신 분들 보면 그분들은 고난을 초월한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여러분 믿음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늘에 속했기 때문에 어떠한 고난이 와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런 찬송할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는 여러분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 안개와 같은 인생 가운데서 우리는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은 예수 안에서 즐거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세상에서 행복을 맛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여러분 분토처럼 다 사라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여러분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로 말미암는 기쁨은 여러분 영원한 기쁨입니다. 그 기쁨은 여러분 세상이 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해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억울함을 갚아주셔서 여러분에게 역전시켜 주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기뻐하고 찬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육신의 병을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병이 들었을 때 여러분 교회 장로들, 주의 종들을 칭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병든 자에게 안수하면 예수의 이름으로 그 병이 떠날 뿐만 아니라 영혼도 맑아지고 깨끗하게 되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아멘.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름을 바르는 것은 초대교회의 풍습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기름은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름 붓는 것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름을 바르면서 그를 위하여 기도할 때 그에게 역사하는 모든 악한 영들이 다 떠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 병든 자를 위하여 기도할 때 그 병자가 낫게 하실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분에게 하나님께서 치유의 은혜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 여러분 세 번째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병의 치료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병도 주실 수 있지만 치유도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병의 원인도 아시고 그 치유를 어떻게 하실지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는 쓸데있느니라 하시면서 병들고 상한 영혼들 주께서 고쳐주셨습니다. 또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범했는데 여러분 사하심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 사하심은 여러분 죄 가운데 살았다고 할지라도 예수 앞에 구하면 여러분 사하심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실 때 여러분 병든 자들 가운데 고쳐주시기 전에 죄사함을 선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열두 혈루증을 앓는 여인, 또 여러분 네 명의 친구가 침상채로 들고 온 남, 여러분 중풍병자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들은 여러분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이 죄사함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아멘.
이 죄사함을 통해서 그들은 영혼의 구원까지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러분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예수 앞에 구함으로 사하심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 어떠한 결과가 있습니까, 여러분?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의 죄를 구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죄가 있을지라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 반드시 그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여러분, 죄와 병이 연결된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죄를 용서하면, 죄를 아버지 앞에 고백해서 용서함을 받으면 병이 낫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음에 여러분 분노가 가득 차고 마음에 용서하지 못하고 정말로 저 사람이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있었을 것입니다. 또 여러분 원한 맺힌 것이 너무나 많아서 평생을 여러분 한 맺힌 인생을 살아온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은 여러분 그 마음에 있는 그 분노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때 여러분 그 마음에 묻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 떠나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풀어주시면 그 병까지도 낫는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 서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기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여러분 소돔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했을 때 여러분 여섯 번이나 기도했습니다. 의인 오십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 그 중간에 여러분 마흔다섯 명도 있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정도로 여러분 의인의 간구, 우리가 간구하는 그 모든 기도는 여러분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아말렉과의 전쟁 속에서도 여러분 모세가 손이 올라가면 이겼고 내려오면 졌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론과 훌이 하루 종일 손을 들고 있을 때 해가 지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 아말렉 멸하기를 허락하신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 정도로 여러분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우리가 간구하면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로 여러분 세계의 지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칠 절에 보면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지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안 왔습니다. 엘리야 선지자 여러분 능력의 선지자입니다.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죽인 능력의 종입니다. 그렇지만 그도 여러분 이세벨이라는 여인의 말 한마디에 내 생명을 그들의 목숨을 대신한다는 말 한마디에 여러분 절망하며 우울증이 왔지만 하나님은 여러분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할 때 여러분, 땅에 비가 안 왔다는 거예요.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합니까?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비가 오지 않았는데 그가 여러분 머리를 무릎 사이에 끼어가면서 기도할 때 조그마한 손바닥만한 구름이 올라오면서 비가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정도로 여러분 비가 오게 만드는 그러한 능력까지도 행했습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 비가 오지 않고 또 다시 기, 비가 오기를 기도하니까 비가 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십팔 절에 있는 말씀 보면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묶어버렸던 것도 기도하면 풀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엘리야의 기도가 필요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이 풀어주십니다. 우리가 한 세 시간 신유 돌파 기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기도는 여러분 푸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멈추지 말고 기도해야 될 때 하나님께서는 멈추지 않도록 그 기도 가운데 강력한 기름 부으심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또 끝까지 기도할 때 여러분 오랫동안 풀리지 않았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작정 기도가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 결단하는 기도가 필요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또 여러분 기도하면 살아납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함으로 살아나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기도함으로 살아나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아침 안개와 같이 사라지는 우리가 여러분 잠깐 보이다가 없어질 것인데, 여러분 정말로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고난을 당할 때 기도하고 즐거워할 때 찬송하고 병들 때 여러분 주의 종들 통해서 기도하고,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잠시 잠깐 있다가 사라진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우리의 목숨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었다는 귀한 은혜가 있으셔서 죽어가는 영혼, 병든 영혼들이 아버지 앞에 돌아오게 하는데 우리의 일생 다 드렸어요. 여러분이 세상을 떠나가는 날 하나님의 사람 누구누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었다. 진정으로 예수를 닮은 사람이었다. 진정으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는 그러한 칭찬을 듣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셨어요. 한 주간 동안 믿음으로 살아갈 때 승리하시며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